안녕하세요. 좋은 집 찾아드리는 집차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 현장에 다녀왔고요. 당하동은 완정역, 독정역 그 중간 정도의 그 빌라 단지들이 밀집돼 있거든요. 그 10분 안에 역도 다닐 수 있고, 거기에다가 병원, 마트, 뭐 편의시설들이 도보 10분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. 정말 편리한 인프라가 갖춰진 동네고요. 그리고 초중 고등학교가 모여 있어 가지고 학군도 정말 좋습니다. 도보로 5분 안에 초중고를 다 다닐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. 오늘 현장은 전용이 12평 조금 안 되는 현장인데 당하동 최저가 수준의 가격을 자랑하는 그런 현장입니다. 네, 그럼 당하동 현장 지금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네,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거실부터 먼저 볼게요. 예, 거실 사이즈 보시다시피 괜찮고요. 아트월 깨진 데 없이 상태 괜찮습니다. 소파 자리도 4인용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바닥은 강화마루, 마루 상태도 예, 보시다시피 괜찮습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최고의 장점, 이 집의 장점, view입니다. 예, 앞에 막힌 데 없이 뻥 뚫렸고요. 정남향의 채광도 좋고 환기도 잘 되고요. 예, 맞은편으로 보시면 주방이 나옵니다. 주방 블랙톤 싱크대 디귿자 모양으로 네, 냉장고 자리 하나 자리 있고요. 싱크볼 3구짜리 인덕션 있습니다. 김치 냉장고 자리가 마땅치가 않아요. 예, 여기 보시면 여기를 좀 수리하셔가지고 이 자리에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들어가시면 예, 공간 활용하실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안방 보실게요. 안방은 창이 되게 크게 나왔어요. 서향이고요. 지금 오후 정도 되니까 해가 잘 들어오고 사이즈도 보시다시피 나쁘지가 않습니다. 네, 안방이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방 볼게요. 두 번째 방, 다용도실 있는 두 번째 방. 예, 이 방도 이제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다용도실도 남향이라 예, 여기도 채광이 뻥 뚫려서 좋고요. 그 보일러가 연식이 24년도 거예요. 예, 연식도 좋고 여기 세탁기 자리, 세탁기 놓으시면 되고 빨래 말리시면은 남향이라서 빨래 잘 마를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한번 볼게요. 세 번째 방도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보시다시피 사이즈 괜찮고요. 여기도 앞에 뻥 뚫린 정남향, 여기가 거실 작은 방 두 개가 남향으로 돼 있어서 3베이 구조. 예, 3베이 구조고요. 마지막 화장실.
네, 욕조 있고요. 샤워 공간 충분하고 화장실, 변기, 세면대, 수납장 나쁘지 않습니다. 네, 화장실이고요. 그 다음에 전실 두 칸짜리 신발장, 중문이 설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당하동 정말 가격 좋은 급매 물건 한번 보셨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상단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